안녕하십니까? 골드당나구입니다. 요트 조종면허 문제은행 351번부터 375번까지입니다. 조종면허 실기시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중간 점수의 합계가 합격 기준에 미달함이 명백시에도 과제를 전부 마친 후 실격 처리한다. 다음 중 수상안전교육 위탁기관 지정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강사는 해양경찰청장이 실시하는 교육을 연 1회 24시간 이상 이수. 인명구조요원 및 래프팅 가이드 교육기관 지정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길이 20m 이상, 최저 수심 1m 이상, 4개 레인 이상의 수영장이 있어야 한다. 다음은 등록 대상 동력수상 레저기구의 변경 등록과 관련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구조, 장치를 변경하였을 경우 등록기관의 변경 승인이 필요하다. 다음 위반 사항 중 1차에서 조종면허가 취소되는 경우가 아닌 것은 고의 또는 과실로 사람을 죽게 하거나 사람에게 3주 이상의 치료가 필요하다고 의사가 진단한 상해를 입힌 경우 또는 고의로 다른 사람에게 중대한 재산상 손해를 입힌 경우. 조종면허의 취소 또는 정지 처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과실로 다른 사람에게 3주 이상의 치료가 필요한 상해를 입힌 경우 1차 면허 정지 3개월 처분한다. 다음은 원거리 수상레저 활동 관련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신고 방법은 방문, 인터넷, 팩스, 전화 모두 가능하다. 외국인이 국제경기대회에서 수상레저기구를 조종하는 경우 다음 조종면허의 특례 기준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국제경기대회 개최일 10일 전부터 국제경기대회 종료 시까지 조종할 수 있다. 야간 수상레저 활동을 하려는 사람이 갖추어야 할 운항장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기 발현 신호, 발현부 신호. 수상레저기구의 등록사항 중 변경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수상레저기구의 그 본래의 기능을 상실한 때. 안전교육 위탁기관으로 지정받으려는 기관 또는 단체의 장이 제출해야 하는 서류 중 옳지 않은 것은 지정받으려는 기관 또는 단체의 장, 사업자 등록증.
수상레저기구 등록번호판의 부착 위치로 옳은 것은? 옆면과 뒷면. 조종면허를 취소하거나 효력을 정지하여야 하는 경우로서 옳지 않은 것은? 수상레저 사업이 취소된 때. 수상레저기구 등록 검사 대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요트는 등록 및 검사에서 제외된다. 안전교육 위탁기관 지정 취소 또는 업무 정지 처분의 세부 기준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안전교육 위탁기관 지정 기준에 미치지 못한 경우 2차 위반 시 업무 정지 6개월 처분한다. 다음 중 등록 대상 동력수상레저기구의 등록 절차는? 검사, 보험가입, 등록. 면허시험 면제교육기관, 시험대행기관 종사자의 연간 이수해야 하는 교육시간으로 옳은 것은? 21시간 이상. 한국수상레저안전협회의 사업 중 옳지 않은 것은? 수상레저 안전 및 수상레저 산업의 진흥을 위한 홍보대행. 수상레저 사업자가 영업구역 안에서 금지사항으로 볼 수 없는 것은? 보호자를 동반한 14세 미만자를 수상레저기구에 태우는 행위. 일반 조종면허 실기시험에 사용하는 수상레저기구의 부대 장비로 옳지 않은 것은? 구명줄 및 구명환 각 1개. 다음 중 수상레저안전법상 등록 대상이 아닌 것은? 25톤 선내기 모터보트. 다음 중 수상레저기구 중 등록 대상이 아닌 것은? 공기를 넣으면 부풀고 접어서 운반할 수 있는 고무보트. 다음 중 서프보드를 이용한 수상레저 활동 시 구명조끼를 대체할 수 있는 장비는? 보드리쉬. 일반 조종면허의 경우 제2급 조종면허를 취득한 자가 제1급 조종면허를 취득한 경우 조종면허의 효력관계를 맞게 설명한 것은? 제2급 조종면허의 효력은 상실된다. 다음 중 동력수상레저기구 조종면허증을 발급 또는 재발급하여야 할 사유가 아닌 것은? 동력수상레저기구 조종면허증을 친구에게 빌려주어 받지 못하게 된 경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